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동물이나 몬스터 같은 수많은 몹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몹들 중 초기 디자인과 지금의 모습이 다른 여러 수정된 몹들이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사실 마인크래프트의 대부분의 몹은 마인크래프트 텍스처 업데이트 이후 약간씩 수정되었지만 약간 수정된 정도가 아니라 차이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신기한 몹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초기 디자인과 다르게 등장한 몹이나 초기 디자인과 똑같이 등장했지만 추후 업데이트에서 수정된 여러 몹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돼지의 모습은 지금과 눈동자가 반대로 등장했었습니다. 지금의 돼지에 익숙해진 저희에겐 조금 이상한 모습이긴 하네요. 하지만 돼지의 눈은 지금과 같이 수정되었고 들어가 있던 코도 앞으로 튀어나와 지금의 돼지가 되었습니다. 닭의 발이 조용히 수정되었다는 사실은 이미 블루위키가 많이 우려먹어서 대부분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사실 지금의 닭과 과거의 닭은 달라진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과거의 닭은 스켈레톤처럼 턱 아래가 비어 있었는데요. 이것은 무려 닭이 추가된 지 육 년 만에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텅 비어있는 머리를 가지고 있었던 닭들 역시 닭대가리입니다. 초기의 소는 딱 봐도 지금과는 많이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색상부터가 약간 차이가 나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수정사항으로 뿔과 젖이 추가되었고 이후 업데이트로 뿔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뿔 위치는 무시룸도 수정되었으며 여담으로 피씨게이머 데모 버전에는 그 버전에만 존재하는 특별한 소도 있었다고 합니다. 마인크래프트에 추가된 귀여운 판다 중 중립적이지만 자신이나 자신의 주변의 판다가 공격받으면 적대적으로 바뀌는 공격적인 판다가 있습니다. 이 판다는 처음 등장했을 때 무시무시한 빨간 눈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하얀 눈썹을 가진 무림고수 같은 느낌으로 수정되었습니다. 빨간 눈의 판다라니, 저 판다를 밤에 만난다면 마인크래프트는 그냥 공포게임 그 이상일지도 모르겠네요. 마인크래프트에 공격적인 토끼가 있죠. 바로 살인토끼인데요. 살인토끼는 처음에 잔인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지만 세 번이나 수정되어 그나마 건전하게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제가 여러 번 우려먹은 느낌이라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귀여운 모습을 하고 있지만 크기가 커서 뭔가 징그럽기도 한 꿀벌입니다. 지금의 귀여운 꿀벌과는 다르게 개발 콘셉트의 꿀벌 모습은 좀 더 징그러운 느낌인데요. 똥파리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또 날파리 같은 느낌의 초기 디자인도 있었지만 결국은 지금의 귀여운 꿀벌로 등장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아쿠아틱 업데이트에 등장한 열대어 중 초기에 공개되었지만 등장하지 못한 물고기가 있습니다. 마인콘 영상에서 이 두 물고기가 공개되었지만 정식 업데이트에서는 다른 모습으로 등장했다고 합니다. 사실 열대어 종류가 삼천칠십이 종류나 되니까 이 두 마리 정도는 뭐 크게 신경 쓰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열대어 말고도 아쿠아틱 업데이트 초기 디자인과 다른 모습으로 등장한 동물이 또 있습니다. 바로 거북인데요. 첫 번째로 공개된 거북의 스크린샷과 지금의 거북의 모습은 상당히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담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동물이 거북인데요. 제가 초등학교 때 산 거북이 아직도 살아있다고 합니다. 관심 없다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열대어랑 거북만 수정된 줄 알았더니 돌고래도 처음과 달라졌습니다. 지금의 돌고래는 머리와 몸이 이어져 있지만 초기 설정의 돌고래는 머리가 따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것 말고는 큰 차이가 없긴 하지만 공식 돌고래 일러스트는 초기 설정처럼 분리되어 있습니다. 여담으로 돌고래는 물돼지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이 두 동물은 이제 같은 친구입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마을을 이루고 살아가는 주민들. 초기의 주민들은 단색의 옷을 입고 있었지만 지금의 주민들은 살아가는 biome과 직업에 따라 다른 옷을 입는다고 합니다. 또 초기 설정은 아니지만 마인크래프트 일 점 육 점 일 업데이트 포스터에는 마인크래프트에 존재하지 않는 파란 주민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마인크래프트 파일 속에는 주민의 속옷이 있긴 한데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절대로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괴담일까요? 처음에 등장했을 땐 무슨 닌자인가 싶었지만 닌자같이 밤이 되면 투명한 물약을 마시고 은신해버리는 떠돌이 상인입니다. 사실 이 떠돌이 상인의 개발 콘셉트 디자인이 좀 많은데요. 모자를 안 쓴 빡빡이 상인, 드디어 돈에 미친 건지 허리춤에 에메랄드 자랑을 하며 이마에도 에메랄드를 박은 천진반 상인, 그리고 중절모를 쓴 신사 상인 디자인이 있었지만 결국 닌자 같은 지금의 상인으로 등장했습니다. 초기 설정의 상인 라마도 같이 보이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떠돌이 상인이 마음에 드시나요? 쇠뇌를 들고 마을을 약탈하는 우민이 있습니다. 이름부터가 약탈자인 이 우민들, 지금은 그래도 정상적인 옷을 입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초기 개발 디자인은 한쪽 눈에 안대를 끼고 있고 다 찢어진 주황색 옷을 입고 있는 궁예 우민으로 등장할 예정이었습니다. 물론 수정되어 지금의 약탈자로 등장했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모든 약탈자가 한쪽 눈이 없다는 것은 약탈자가 되기 위해 한쪽 눈을 없애야 한다는 관례처럼 보일 수 있어서 수정된 건 아닐까요? 아, 그럼 이 친구들이 설명이 안 되는군요. 아닌 것 같습니다.
우민들이 타고 다니는 아주 강력하고 거대한 괴수, 바로 파괴수입니다. 파괴수 또한 초기 디자인이 여러가지가 있었는데요. 주민이 우민들의 마법으로 파괴수로 변했다고 말해도 믿을 법한 주민 파괴수, 히로빈이 변한 건지 눈동자가 없는 파괴수, 화난 주민 파괴수, 마녀 눈동자처럼 보이는 마녀 파괴수, 화난 마녀 파괴수 등등 여러 디자인이 있었으며 초기 이름은 일리자 괴수였습니다. 결국 최종적으로는 지금의 파괴수로 등장했습니다. 이번 영상 제작하면서 느낀 건데 진짜 마법으로 주민들을 파괴수로 만든다는 설정은 아닐까요? 괴담이네요. 아주 비밀이 많은 몬스터 엔더맨입니다. 제 영상에 자주 나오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입니다. 지금의 보라색 눈을 가진 엔더맨은 초기에는 초록색 눈을 가진 엔더맨이었다는 사실은 이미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듯 합니다. 하지만 엔더맨이 처음 공개된 스크린샷에는 초록 눈도 아니고 보라색 눈도 아닌 눈동자가 없는 엔더맨처럼 보이는 몹이 있는데요. 단순 스크린샷 문제로 이렇게 보이는 것일지도 모르지만 초기 설정은 눈동자가 없는 엔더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해부도에 엔더맨의 눈동자가 없는 것이 그 점을 증명하는 건 아닐까요? 사실 엔더맨에겐 눈이 없지만 엔더마이트가 엔더맨의 눈에 기생해서 세상을 반대로 보게 만들고, 아 죄송합니다. 괴담병이 도졌네요. 약 먹고 다음으로 넘어가죠. 엔더맨 하니까 엔더마이트를 빼먹을 수는 없죠. 엔더마이트는 처음 마인크래프트에 보라색 좀벌레 같은 모습으로 등장했었습니다. 물론 금방 수정되었지만 말이죠. 거미는 사실 처음에는 갈색 거미였습니다. 사실 이제는 많이 유명해진 사실이죠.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zombie 피그맨은 사실 처음에 빨간 피가 묻어있는 상당히 잔인한 모습으로 등장할 예정이었지만 너무 잔인하다고 생각되어 초록색으로 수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초록 부분이 사실은 빨간 피라는 거죠. 여담으로 아기 zombie 피그맨의 비밀을 알려드리죠. 아기 zombie 피그맨은 얼굴에 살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머릿속에 피부가 있다고 합니다. 뼛속에 살이 있는 아기 zombie 피그맨, 상식을 뛰어넘는 몹이네요. 생각해보니까 zombie 돼지 인간이 더 말이 안 되네요. 크리퍼는 돼지를 제작하려다 실수로 제작된 몹이고, 초반의 크리퍼는 점토 같은 모습, 그 다음은 어두운 초록색이었습니다. 지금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크리퍼죠. 저번 영상에서 크리퍼가 나뭇잎 같은 느낌이라고 했었는데 그 증거로 초기의 크리퍼 스킨은 나뭇잎 텍스처로 제작되었습니다. 신기하네요. Drowned라고 불리는 익사자는 좀비가 물속에서 익사할 경우 생성되거나 물속 유적지 등등에서 발견됩니다. 사실 이 익사자의 초기 디자인은 zombie 피그맨처럼 뼈가 보이는 썩어버린 좀비로 등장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결국 푸르게 썩어버린 지금의 익사자로 등장했지만 이 초기 디자인을 보면 좀비 속에 스켈레톤이 있는 것은 확실한 사실일 듯 합니다. 지식이 늘었습니다.
지금의 슬라임은 내부를 볼 수 있는 반투명한 몹이지만 초기의 슬라임은 그냥 초록 블록에 검은 눈이 있는 단순한 모습이었습니다. 그 뒤로 약간 더 투명한 느낌으로 수정되었다가 지금의 모습으로 등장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처음 플레이할 땐 슬라임을 발견하는 게 극도로 어려워서 슬라임을 발견하면 친구들을 불러서 자랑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잠을 오랜 시간 자지 않는 불면증에 걸린 플레이어를 강제로 재워주기 위해 등장하는 팬텀. 처음 등장한 팬텀의 이름은 밤하늘의 괴물이고 뱀과 가오리를 섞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입이 있는 상태로 등장할 예정이었지만 입이 있으면 머펫처럼 보이기 때문에 삭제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검은 까마귀 같은 팬텀이 추가되었는데요. 몇 번의 수정 이후 결국 지금의 팬텀이 등장했습니다. 추가로 원래 지금의 팬텀은 빨간 팬텀으로 제작되었지만 네더 몹처럼 보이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추운 지역에서 자주 발견되는 스트레이. 스트레이는 자바 에디션에선 큰 문제가 없었지만 포켓 에디션에선 조금 웃기게 등장했습니다. 누더기를 입었다기보단 자신의 뼈에 옷을 색칠한 듯 보였죠. 물론 베드락 에디션부터는 올바른 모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담으로 추억이긴 하지만 한때 스트레이가 야생동물로 번역된 적이 있었습니다. 또 박쥐는 방망이로 번역된 적이 있었죠. 그래도 이제 야생 스켈레톤으로 수정되긴 했습니다. 물론 아직도 환경 정착자 스킨팩의 툰드라 야생동물은 그대로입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오늘 알아본 것처럼 상당히 많은 몹들이 수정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또 다른 수정된 몹들이 있나요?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